백세대학제 백이십칠 강 웰다잉과 마주합니다. 엔딩노트를 잘 준비하여 잔고정리를 해봅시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기철입니다. 첫 번째, 남은 인생 씨앗을 뿌리며 파종입니다. 나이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 새로운 제이의 인생을 준비합니다. 즉 다시 파종을 하죠. 씨앗을 뿌리며 이제 남은 여생을 설계한답니다. 그렇죠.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하지만 언제 죽을지는 모릅니다. 좋은 엔딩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나, 그리고 지금의 나를 돌아봅니다. 특히 미래의 내 모습을 준비해야 합니다. 잘 살았고 Well-being, 잘 늙었으니 Well-aging, 잘 죽는 것 웰다잉입니다. 어떻게 남은 인생을 마무리할까요? 고민스럽죠. 남은 인생에 다시 새롭게 정리를 하고 씨앗을 다시 뿌리고 싹을 틔워봅시다. 두 번째, 인생의 잔고정리를 위해 엔딩노트를 준비합니다. 엔딩노트는 노인이 인생 말기의 죽음을 대비하여 자신의 희망을 적어두는 노트죠. 그래서 시니어가 되면 엔딩노트를 꼭 작성하여 인생의 잔고정리를 제대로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인생의 잔고정리의 수단으로서 추천하는 것이 엔딩노트입니다. 엔딩노트라고 하면 고령자가 쓰는 것, 인생이 끝나는 것처럼 보인다, 오십 대는 지나치게 빠르다고 하는 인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오십 대부터 엔딩노트는 인생 마무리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마음의 정리를 하고 또 내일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죠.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대규모적인 자연재해 등이 발생하면서 젊은 세대들도 엔딩노트를 쓰는 움직임이 있어요. 시니어를 맞이하는 인생에 앞으로 당신이 노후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가이드북을 만드는 것 같은 이미지로 작성하면 좋을 것입니다. 여기서 시니어 엔딩노트의 경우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의 생일 등 큰 고비의 시점마다 인생의 재고정리를 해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과거의 즐거웠던 추억, 교우관계 등을 정리하면서 향후 인생에 대하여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엔딩노트 쓰는 방법 네 가지입니다. 엔딩노트는 만일의 경우에 가족 등 제삼자가 보는 것을 상정하여 쓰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삼자가 이해하기 쉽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죠. 또 적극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일 필요는 없지만 가족 등에게 작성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해 놓는 것도 좋아요. 주로 다음 네 가지 내용을 기록합니다. 하나, 자신의 역사, 즉 자서전입니다. 자신이 철들었을 때부터 기억을 뒤돌아봅니다. 자신의 역사는 위인들만 쓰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평범한 신중년도 쓰는 누구나 필수가 되어가는 기록물이죠. 물론 추억의 사진 동영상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둘, 재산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부동산, 예금과 주식 등 일반적인 재산은 물론 취미로 골동품이나 수집품에 대해서도 기록해 놓습니다. 셋, 간병이나 입원입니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간병과 입원 시 희망사항에 대해서도 기록해 놓아요. 넷, 장의, 묘입니다. 장의와 묘의 일 등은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하는 사람도 많죠. 따라서 현 시점에서 적어 놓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갱신해 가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종결, 웰다잉, 엔딩노트의 잔고정리입니다. 첫째, 남은 인생 씨앗을 뿌리며 파종이죠. 잘 살았고 잘 늙었으니 잘 죽는 것입니다. 둘째, 인생의 잔고정리 엔딩노트를 씁시다. 오십 대에서 팔십 대 생일 등 큰 고비 시점에 인생의 재고정리죠. 셋째, 엔딩노트를 쓰는 방법 네 가지입니다. 자신의 역사, 즉 자서전, 재산, 간병 또는 입원, 장의, 묘 등이 있습니다. 건강 백세 시대의 멋진 신중년, 백세대학 다음 행복 디자인 기대됩니다.